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분 레슨 지창훈 프로입니다. 헤드 스피드 증가 없이 더 강한 임팩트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강한 임팩트를 만들기 위해선 임팩트 때 이렇게 scooping이 되면 안 되는데요. 더 deloft를 시켜야 비거리가 훨씬 더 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립을 이렇게 하키하듯이 잡고 임팩트 모션을 만든 뒤 그립을 다시 잡게 되면 이렇게 손목이 보호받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공을 이렇게 컵지게 잡은 뒤에 백스윙을 하고 임팩트 모션을 만드셔도 손목이 보호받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느낌을 최대한 살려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손목이 보호받는 느낌으로 이렇게 연습하시면 살살 쳐도 공이 더 멀리 가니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임팩을 만들기 위한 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분 레슨 성금주 프로입니다. 좋은 임팩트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골퍼분들이 자세를 교정하거나 스윙을 바꾸는 레슨을 많이 받으시는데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임팩트를 좋게 하려면 손목이 굉장히 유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손목을 유연하게 할 건데, 예를 들어서 채찍질을 할 때 손목이 딱딱하게 굳어진 채로 그립을 꽉 잡고 휘두르려고 하면 채찍질이 잘 휘둘러지지 않겠죠. 근데 손목의 힘을 빼기 위해서는 우선 그립을 손바닥보다는 가락으로 잡아주셔야 하고요. 가락으로 잡은 상태에서 손목이 조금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흔들어 주실 거예요. 그러면 채찍질이 조금 더 원활하게 되겠죠. 이 느낌이 조금 더 잘 적용이 되시면 똑같이 어드레스 자세를 취해 주신 상태에서 채를 헤드 끝을 들어 올리실 거예요. 이렇게. 자, 헤드 끝을 들어 올리시고 내려놓고 이 동작을 반복하면서 손목이 굳어지지 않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거예요. 손목이 굳어지신 분들은 채를 들어 올리지 못하고 팔이 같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려질 거예요.
채 끝을 들어 올린다는 느낌을 정확하게 이해하셨으면 하프 스윙까지 연결시켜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손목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면서 편안한 임팩트, 가벼운 임팩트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오른팔의 이상적인 각도와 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 레슨 이선호 프로입니다. 자, 우리가 오른팔 스윙할 때 가장 많이 쓰죠. 오른손잡이니까. 왼손잡이이시면 왼손 스윙하면 됩니다. 그렇죠? 네, 오른팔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데 이상적인 힘과 기능, 어떻게 어떤 모양을 띄어야지 가장 이상적일까요? 한번 해볼까요? 자, 오른팔의 느낌이, 자, 그립을 잡고 테이크백 때까지는 흔히 말해 힘을 잘 안 빼십니다. 근데 테이크백을 딱 하고 나서 이거 드실 때 이렇게 힘을 빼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오른팔이 이렇게 구부러지거나 약간 이렇게 오른손이 이렇게 됩니다. 아, 이런 모양을 띄는 게 아니라 딱 테이크백 때 힘을 주셨으면 끝까지 힘을 유지시켜 주시는 거예요. 자, 접시 받쳐준다는 이런 내용, 고전적이지만 아주 이상적인 내용이죠. 이렇게 힘을 줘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힘 빼지 마시고 코킹 하시면서 힘을 딱 주셔서 요 각도를 만들어야, 자, 왼팔 팔꿈치도 약간 안쪽으로 들어와주고 접시를 잘 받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임팩을 딱 내리면 또 이런 각도가 이루어집니다. 이게 힘을 뺐을 때 이렇게 캐스팅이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엎어치는 현상이 나오는데, 이 오른팔 각도에 힘을 버티면서 잘 각도를 유지시켜 주려고 노력한다면 오른쪽 옆구리에 잘 들어와서 가장 이상적인 임팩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임팩트 강하게 만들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분 레슨 김수현 프로입니다. 강한 임팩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팔의 사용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스윙 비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은 스윙 스피드만 빠르게 하려고 스윙만 계속 빨리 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 팔로 한번 공을 때린다는 느낌이 필요한데요. 이런 분들은 다리를 모으고 팔만 이용해서 볼을 때리는 이런 동작으로 연습을 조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옆에서 보시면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팔만 들고 볼을 그냥 때린다. 과감하게 볼을 강하게 때리는 이런 느낌. 이렇게 팔로 공을 강하게 때리는 느낌을 주면서 연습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스윙 스피드하고 합쳐서 볼을 치시는 거예요. 몸은 세게 회전하려고 하고 팔은 팔대로 공을 강하게 치려고 하고, 이렇게 두 가지 동작을 같이 합쳐야지만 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팔은 때리는 동작, 몸은 스윙 스피드를 빠르게 하는 동작, 이렇게 두 가지만 생각하시고 임팩트를 강하게 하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한 임팩을 위한 왼다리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분 레슨 김성훈 프로입니다. 왼다리를 써서 간단하게 임팩을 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아마추어들은 다운스윙 시 왼쪽 허리와 다리를 너무 빨리 많이 내보내서 중심축을 무너뜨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임팩 하실 때 축이 무너지기 때문에 파워를 온전히 실으실 수가 없습니다. 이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왼쪽 다리에 말뚝을 박는다고 생각하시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백스윙 올라갔다가 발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되면 상체가 온전하게 풀리기 때문에 강한 임팩트를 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연습하셔서 강한 임팩을 만들어 보세요.
비거리를 늘리는 하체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분 레슨 김수현 프로입니다. 많은 골퍼분들이 스윙하실 때 임팩트 순간에 힘이 안 실린다라고 느끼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런 분들은 나는 공을 세게 쳤는데 힘이 하나도 안 실린다라고 하셨던 골퍼분들은 왼쪽 무릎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팩트 순간에 공을 치면서 왼쪽 무릎을 너무 이렇게 세게 치려고 너무 빨리 확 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공이 맞기도 전에 왼쪽 무릎이 펴지게 되면 힘을 쓰지 못하게 돼요. 비거리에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이처럼 임팩트를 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드레스 때 저희가 만들어 놓은 이 무릎 각도가 그대로 유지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임팩트 순간까지는 무릎이 버티고 있다가 임팩트 이후에 무릎이 펴지면서 왼발을 이렇게 땅을 강하게 밟는 듯한 이런 느낌을 주셔야지만 스윙에 힘을 실어줄 수가 있게 돼요. 임팩트 순간에 무릎을 먼저 이렇게 피지 마시고 최대한 공 맞는 순간까지 무릎의 각도를 유지해 주세요. 자, 공이 맞을 때까지는 무릎이 펴지지 않도록 유지를 해주시고 이후에 피면서 이렇게 왼발로 딛고 일어난다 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셔야 강한 임팩트를 만드실 수도 있고 힘을 실어주는 그런 스윙을 만드실 수 있게 됩니다.
페어웨이 벙커샷 잘 치는 법 알려드릴게요. 1분 레슨 김동희 프로입니다. 페어웨이 벙커에 빠지셔서 당황하신 분들 많으시죠? 그때 쉽고 잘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페어웨이 벙커에 빠지셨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어떤 게 있으신가요? 저는 우선 발을 묻는 거를 제일 첫 번째로 생각합니다. 발을 얕게 조금밖에 묻지 않으시면 다리가 흔들리기가 쉬워져요. 다리를 많이, 많이 묻으실수록 하체가 견고히 고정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한 3, 4cm 정도는 묻는 것 같아요. 그래야 하체가 많이 고정이 되고, 거기에 중요한 거, 3, 4cm를 지면에서 발이 낮아지면 클럽 길이도 그만큼 짧게 잡아주셔야 뒷땅이 아닌 올바른 임팩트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스윙은 크게 가져가는 부분보단 하프 스윙이나 쓰리쿼터, 간결한 스윙으로 가져가시는 게 훨씬 미스샷을 줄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윙 크기가 줄어들었으니 거리도 약간 줄겠죠. 한 클럽 내지 두 클럽을 길게 잡아보시면 훨씬 좋으실 겁니다. 하체 묶고 짧게 잡고 클럽은 한두 개 더 잡으셔야 돼요. 기억해 주세요. 오늘도 good shot 하세요.
올바른 코킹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1분 레슨 권화성 프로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코킹인 것 같습니다. 내가 코킹을 언제 어디서 해야 되는지를 제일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은 코킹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드레스를 잡은 후에 어깨 회전으로 내 손위치가 오른쪽 허벅지에 왔을 때 손목을 꺾어주면서 코킹을 해주면 되는데요. 중요한 거는 어깨 회전 후 손목을 꺾어주는 동작입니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어깨 회전이 아닌 손목으로 스타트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지금처럼 어깨 회전을 먼저 해주신 후에 내 손위치가 오른쪽 허벅지에 왔을 때 손목을 꺾어주는 걸로 정확한 코킹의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옆에서 보시게 되면은 어드레스를 잡은 후 어깨 회전이 들어간 후에 내 손위치 오른쪽 허벅지 코킹 들어가는 느낌으로 다시 회전, 코킹 하게 되면은 헤드 위치가 내 손 옆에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하시는 손목으로 코킹을 하게 되면은 바깥쪽이나 안쪽으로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어깨 회전 후 코킹이 들어가서 내 헤드 위치까지 확인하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바른 어깨 회전이 정확한 코킹을 만들 수 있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1분 레슨 고나성 프로입니다.
생크를 탈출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분 레슨 성금주 프로입니다. 생크는 페이스 면 안쪽 넥이라는 곳에 맞게 되면서 공이 삐뚤게 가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대체적으로 많이 생크를 내시는 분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때 너무 공을 세게 가격하려다 보니 체중이 앞쪽으로 쏠리게 되고, 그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헤드클럽도 앞쪽으로 막 가게 되면서 안쪽에 맞게 되어서 생크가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되시는 분들을 위한 기본적인 팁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칠채 외에 다른 채를 하나 더 준비해 주시고요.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내려놓은 상태로 앞발을 올려주실게요. 그리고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때 너무 체중이 앞으로 실리지 않도록 그냥 턴 해주시면서 피니시까지 연결해 주실 거예요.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습하시면 체중이 앞으로 쏠리는 것도 막아 조금 더 sweet spot에 맞추실 확률이 높으시니까요. 생크 탈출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볼이 발보다 높을 때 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1분 레슨 김재인 프로입니다. 공이 발보다 높을 때 우선 셋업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셋업을 하실 때 지면이 올라와 있는 만큼 상체도 세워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립도 짧게 잡아주셔야 되는데 그립을 짧게 잡았기 때문에 조금 거리가 덜 나갈 거란 걸 감안하시고 한 클럽 이상은 더 잡아주시면 돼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전체적으로 체중이 뒤로 쏠려 있기 때문에 좀 더 플랫한 스윙을 하게 되면서 왼쪽으로 당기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오른쪽을 봐주시는 게 좋으세요. 평균적으로 한 5m 정도에서 10m 정도를 오른쪽을 봐주시는 게 좋으세요. 네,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상체를 지면이 올라와 있는 만큼 조금 더 세워주시고 조금 더 짧게 잡으신 다음에 이렇게 쳐주시는데, 자, 마지막으로 굉장히 중요한 건 짧게 잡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리듬이 빨라질 수가 있어요. 특히 백스윙이 빨라질 수가 있어서 백스윙을 천천히 해주신 다음에 팔로우 스루를 똑바로 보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다음부터 공이 발보다 높은 상황이 됐을 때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을 잘 기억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예요.
조금 더 쉽게 드로우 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분 레슨 유승현 프로입니다. 많은 분들이 드로우를 치시려 할 때 스윙을 이렇게 저렇게 하시는데 이런 방법 말고 어드레스만 바꾸는 방법으로 쉽게 드로우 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드레스를 평상시랑 똑같이 서주세요. 그리고 공 위치는 반개 정도만 오른쪽으로 옮겨주시고 오른발을 반발 정도 뒤로 살짝 빼주세요. 발 따라서 골반과 어깨를 살짝만 닫아주세요. 그리고 헤드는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놔주시면 돼요. 몸 따라서 스윙을 하면 in out 궤도가 자연스럽게 나오기 때문에 드로우를 칠 수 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드레스 똑같이 서주시고 반개 우측, 그리고 오른발 반발 빼주기, 골반 살짝 닫아주고 어깨도 살짝 닫아주고, 헤드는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놔주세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스윙해 주시면 여러분도 쉽게 드로우를 치실 수 있습니다. 페이드를 쉽게 치는 방법 1분 레슨 유승현 프로입니다. 골프를 치다 보면 페이드도 칠 일이 생기잖아요. 스윙을 바꾸는 게 아닌 어드레스만 바꿔서 쉽게 페이드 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드레스를 똑같이 평소랑 서주세요. 이 상태에서 공을 살짝만 왼쪽에 놔주시고 그리고 반발 정도 뒤로 빼주세요. 발 따라서 골반과 어깨를 조금씩 조금씩 열어주시면 돼요. 헤드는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 그리고 몸은 약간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에서 살짝 왼쪽을 봐주시면 돼요. 체중을 왼쪽에 약간 놔주셔야 되는데 그 이유는 헤드가 잘 이렇게 끝까지 유지돼야 페이드가 잘 나오기 때문이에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평상시랑 어드레스 똑같이 서주시고 공 위치만 왼쪽으로, 그리고 반발 뒤로 빼주고 골반과 어깨 열어주기, 체중 살짝 왼쪽, 이 상태에서 과감히 out-in으로 스윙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치시면 여러분들도 쉽게 페이드를 치실 수 있을 거예요.
칩샷을 쉽게 잘할 수 있는 방법 1분 레슨 김재인 프로입니다. 칩샷을 쉽게 잘하기 위해선 공을 던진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제가 실제로 어드레스 자세에서 공을 던져볼게요.
네, 이렇게 공을 던져보시면 크게 두 가지를 느끼셨을 텐데요. 첫 번째는 백스윙을 천천히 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손을 똑바로 보내줘야 된다. 이 두 가지인데요. 실제로 칩샷을 하실 때 많은 분들이 백스윙을 너무 빨리 하시는데 공을 던질 때도 빨리 백스윙을 해버리면 원하는 방향으로 던지기가 굉장히 어려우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손을 똑바로 보내주는 건데 왼쪽으로 손목을 이렇게 돌리시거나 퍼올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공을 던질 때도 그렇게 던지시면 당연히 원하는 방향으로 못 보내기 때문에 최대한 칩샷 할 때도 똑같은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천천히 똑바로 천천히 이렇게 보내주시면 자연스럽게 가슴 턴도 되면서 원하는 방향으로 보내기가 굉장히 쉬우세요. 자, 이런 느낌으로 제가 쳐볼게요. 천천히. 네, 이렇게 칩샷 하실 때 던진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여러분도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낮은 탄도의 어프로치 샷, 로우 스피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분 레슨 성금주 프로입니다. 낮은 탄도의 어프로치 샷, 로우 스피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어드레스 자세는 어프로치 자세와 비슷합니다. 체중은 왼쪽에 6 또는 7을 놔주실 거고요. 오른쪽에 3 또는 4로 놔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저는 클럽 페이스를 살짝 열어줄 거거든요. 이유는 지금 보시면 여기에 홈이 있어요. 이것을 그루브라고 하는데 이게 볼과 마찰할 때 이 그루브를 잘 활용하면 스핀을 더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클럽 페이스를 좀 더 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헤드를 페이스를 열어주시고요. 똑같이 6 또는 7, 3 또는 4로 체중을 분배해 주시고 백스윙 때는 평상시보다는 조금 더 안쪽으로 백스윙을 들어주실 거예요. 그 상태로 다운스윙 때 클럽 페이스가 타겟 방향을 향해 주시고요. 그리고 팔로우 때는 다시 안쪽으로 들어오는 in-to-in 궤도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백스윙 때 in 쪽으로 들어오게끔 하기 위해서 미리 스틱을 안쪽으로 좀 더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놨어요. 자, 백스윙 안쪽. 이렇게 하시면 낮은 탄도에 스핀을 주는 로우 스피닝을 치실 수 있으니까요. 상황에 맞는 어프로치를 하셔서 즐거운 라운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높은 탄도의 어프로치 샷, 하이 스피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분 레슨 성금주 프로입니다. 높은 탄도의 어프로치 샷, 하이 스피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자세는요, 기본적인 어프로치 자세와 같습니다. 체중은 왼쪽에 6 또는 7, 오른쪽에 3 또는 4로 놔주실 거고요. 그립은 조금 더 짧게 잡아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저는 헤드 페이스를 열어주실 건데요. 그 이유는 이 헤드 페이스 표면을 보시면 일직선으로 파진 홈이 있어요. 이것을 그루브라고 하는데 이 그루브를 잘 활용하여야 스핀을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헤드 페이스를 열어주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자세는 취해주시고 궤도는 평상시보다는 다르게 아웃의 방향으로 궤도를 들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다운스윙 때는 in의 방향으로 들어오게끔 해주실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미리 아웃으로 빼기 위해서 스틱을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놔줬어요. 한번 이렇게 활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아웃. 이렇게 치시면 높게 탄도를 띄어 스핀을 주는 하이 스피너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조금 더 다양한 방법을 이용해 재밌는 라운딩 하시길 바랄게요.